박혜련 세일즈 마스터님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지혜의료센터 세일즈 마스터 박혜련입니다. 저는 이 자리가 두 번째인데도 너무 심장이 떨려서 지금 다리가 떨리는 거 보이시나요? 박수 한번 주시겠습니까? 저는 작년 2월에 이 석세스 아카데미를 처음 왔습니다. 사실 스폰서에게 끌려오다시피 왔었고요. 인생 시나리오 그게 뭔데? 라고 시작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4월에 이 시나리오를 발표하면서 저한테 작은 기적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여기에 적었던 주부로서의 이루고 싶은 것들 조금씩 적었더니 정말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인생 시나리오가 애터미뿐만 아니라 제 인생을 이렇게 조금씩 바꿔주는 큰 도구라는 걸 저는 알게 됩니다. 애터미가 뭔지도 모르고 석세스 아카데미에 왔지만 제가 조금씩 조금씩 스폰서의 도움을 받고 해서 7월에는 드디어 세일즈 마스터라는 엄청난 타이틀을 받습니다. 변호사, 의사 다 필요 없다죠. 제일 뭐가 멋지다고요? 판매사! 제가 드디어 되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판매사를 하고 나니까 조금씩 욕심도 나지만 역량이 부족하다는 걸 알게 됩니다. 그래서 스폰서하고 열심히 뛰어서 지금은 파트너도 생겼고요. 그래서 올 1월에는 제가 판매사를 유지하면서 파트너와 함께 힘을 모아 스폰서를 팀장으로 보내려고 이 자리에 발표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까지 사실 저만 알고 살았는데 이 애터미를 통해서 저희 부모님들, 양가 부모님들, 저희 고모님들, 저희 이모님들 전부 제가 전용 비행기 타고 <laughs> 캐나다에 계신 제 파트너한테 가는 게 꿈입니다. 그래서 이번 6월 하반기부터는 제가 팀장 고정하고요. 1월부터 6월까지는 제 파트너를 후원하는 가슴 넉넉한 그런 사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희 딸하고 저희 아이들, 고모, 저희 가족들이 다 와서 저를 지금 응원해 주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2020년에는 반드시 샤론 로즈 마스터가 되어서 그 자리에도 저희 가족들이 함께하기 바라고요. 저는 제가 조그마한 힘이 되어서 저희 팀들에게 큰 선한 영향력을 미치고 싶습니다. 여러분, 애터미 파이팅입니다!
네, 박혜연 세일즈 마스터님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인생 시나리오 목록에 다른 분들이 없는 여기에 목록이가 보여요. 여러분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나에 대한 칸이 있었고 스폰서에 대한 칸이 있었고 파트너에 대한 칸이 있었는데.